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 방송 대박!
TV 방송 대박!
네, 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 주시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로또 1060회차 로또 1등 번호 추첨해줄 우리 멋진 가수 황금손님을 무대로 모셔봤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날로 19세의 가수, 영원히 변치 않는 그 나이 그 모습에 정말 빛나는 가수 노경희 황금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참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우리 10년 만에 만난 것 같죠?
네. 네. 네, 이제 10년이 다 됐네요. 8년 만.
<laughs>
네, 그렇게 했는데 정말 변함없이 이렇게 그 자리에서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제가 너무 놀란 게 예전에 본 모습보다 더 예뻐지고 더 젊으시고 아, 가요계를 빛내주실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제가 오늘 참 마음이 감개무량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요. 아, 걸그룹 같죠?
네.
아, 네.
<laughs>
왜냐면 항상 늙지도 않고 나이도 먹지도 않는 비결이 있어요.
아, 네.
네, 철이 안 됩니다.
아이고, 우리 시청자분께 멋지게 프로필과 함께 인사 한번 드리시죠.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TV 방송 시청자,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니미쇼로 하여 지금까지 노래를 쭉 하고 왔는데 신동이란 요즘 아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은 제가 원조 신동이었어요. 13살부터 지금까지 쭉 왔는데요. 지금 나이는요 19세예요. <laughs> 네. 아무쪼록 로또 트로트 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대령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노경이는 더욱더욱 많이요. 네. <clears throat>
네, 우리 3개 방송에서도 많은 방송을 하셨지만 정말 멋있는 가수, 정말 초대하기 힘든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을 무대에 모셨거든요.
네네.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의 황금손을 믿고 오늘 멋진 1060회차 추첨에 기대를 해 주시길 바라며 우리 멋진 노경희 황금손님을 무대로 한번 모셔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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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또트로트 TV 방송 파이팅!
오다 가다 그렇게 우연이 아닌 사랑, 그 사람이 내 맘을 자꾸 자꾸 흔드네. 한 번만 딱 한 번만 무슨 말 좀 해봐요. 애타는 내 사랑을 어떻게 좀 해봐요. 어느새 내 마음에 그리움만 쌓이고 내 사랑도 몰라주는 당신 정말 미워요. 왜 나를 모른 척 하시나요? 왜 나를 흔들고 가시나요? 오다 가다 그렇게 우연이 아닌 사랑, 그 사람이 내 맘을 자꾸 자꾸 흔드네. 한 번만 딱 한 번만 무슨 말 좀 해봐요. 애타는 내 사랑을 어떻게 좀 해봐요. 어느새 내 마음에 그리움만 쌓이고 내 사랑도 몰라주는 당신 정말 미워요. 왜 나를 모른 척 하시나요? 왜 나를 흔들고 가시나요? 왜 나를 흔들고 가시나요?
네, 야, 정말 왜 나를, 네, <laughs> 네, 전 세계를 다니면서 히트를 친 곡입니다.
네. <laughs> Why me? 네네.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께서 왜 나를 가지고 전 세계 정말 멋있는 무대 정말 저랑 많이 다녔습니다.
히트 치고 있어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우리 이번엔 진짜 목적은 로또 번호 추첨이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이 좀 손에 운이 많이 따릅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노경희 황금손을 믿어보세요.
아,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의 황금손을 한번 시청자분한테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여러분 노경희 황금손입니다. 네, 기대해 주십시오.
네. 네.
네, 네, 황금으로 오늘 멋진 번호를 뽑아드리겠습니다.
황금으로 다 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 1060회차 로또 번호 첫 번째, 두 번째 번호를 추첨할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로또 1060회차 첫 번째 번호 추첨을 해 주십시오.
네. 두두두두두두 노경이 갑니다.
네.
네. 기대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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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놓으세요.
너무 세게 했나요?
네.
와.
우.
황금손이 왔습니다. 오!
네, 3번. 네. 야, 3.
네. <laughs> 네.
3번을 무대에 예쁘게 예쁘게 우리 황금손으로 네, 올려주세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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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야, 3번이 첫 번째 번호로 나왔어요.
네, 3.
야, 네.
3, 세 번 나시죠? 1, 2, 3. 세 번째 꼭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번호, 두 번째 번호를 추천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 갑니다.
네, 두두두두두두두.
네.
오, 그랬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입니다.
아, 네.
네, 축하합니다.
번호를 불러주세요.
네, 14번. 여러분, 14번입니다. 네.
네, 14번. 두 번째 우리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네. 자, 네. 우리 두 번째 번호까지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
네.
야, 첫 번째, 두 번째 3번, 14번을 추천해 주셨거든요.
3. 네, 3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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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대에 나오시니까 오늘 로또 복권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으세요?
언제나 희망을 갖고요.
네.
된다는 걸 갖고 있으면 언제든지 소원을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소원이 꼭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네. 네, 네, 네.
네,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시면 꼭 이루어질 꿈이 이루어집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로또트로트의 무대에 오셨는데 요즘에 그 왜 나를 우리 정말 히트를 쳤는데 또 준비하는 곡이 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해하시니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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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경이는 언제나 노래, 원로 가수가 됐습니다. 어느덧. 왜냐면 나이가 어릴 때 출연하다 보니까, 출연한 게 아니죠. 그 옛날에는 극장쇼를 많이 했죠. 근데 요즘은 이제 노래하는 분들도 많고 후배들님도 많고 선배들이 많이 쓸 무대가 없지만 이런 로또 트로트 TV 같은 프로에 많이 이렇게 초대해 주시니까 너무나 영광이고요. 요즘은 또 제 노래 속에 수록된 곡이 설운도 선생님의 작사 작곡 선물 받은 곡이 있어요. 선택.
아, 네.
누구나 선택한 거에 대한 후회는 하지 마시고 내가 책임지면 될 것 같아요. 선택을 요즘은 열심히 사랑을 받으려고 뛰어다닙니다.
아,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로또트로트 선택했잖아요.
네, 네.
저도 선택했습니다.
네. <laughs>
노경희 황금손님을.
네.
네. 그러면 또 우리 멋진 무대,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의 한번 무대를 한번 또 한번 모셔볼까요?
네, 이번 곡은 님이시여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님이시여.
님이시여 님이시여 사랑하는 내 님이시여 이 내 맘도 모르시고 어이 홀로 가셨나요. 그 많은 정 그 많은 사연 나 어떻게 잊으라고. 그 많은 밤 기나긴 밤 나 어떻게 지새라고. 님이시여 님이시여 약속한 내 님이시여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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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그렇게 가셨나요.
님이시여 사모하는 내 님이시여 나를 두고 말도 없이 어이 떠나가셨나요? 그 고운 꿈 그 고운 추억 나 어떻게 지우라고. 그리운 마음 외로운 마음 나 어떻게 달래라고. 님이시여 님이시여 무성한 내 님이시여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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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그렇게 가셨나요? 그렇게 가셨나요? 네.
야, 속이 시원합니다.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전에 정말 방송에 나올 때 정말 눈물이 찡 하면서 이렇게 고급스럽고 고품격적인 명품 노래가 정말 교통방송, KBS, MBC 방송에서 나올 때, 네, 네, 네,
너무 난리 났죠. 네, 2003년도에 곡이 나왔는데 발표된 곡인데 이 사랑하는 님이시여 모든 거에 님이시여가 여기에. 근데 제 노래는 6월 6일 날 현충일 날 제일 음악을 틀 수 없는 날이잖아요.
네.
님이시여는 꼭 틀어주신답니다, 방송국에서.
아, 정말, 네.
그래서 님이시여를 많이 사랑을 받았고요. 또 지금은 로또 트롯 TV 왔으니 로또 TV가 화이팅 하셔야죠.
네.
네.
<laughs> 네, 역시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께서 정말 19세의 이 자그마한 체구에 대통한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정말 이 가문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는 또 시청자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 번호 1등 번호를 빨리 추첨해 드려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섹시하게 좀 황금손에 뽑아볼까요?
네, 세 번째 번호와 <laughs> 네, 세 번째 번호와 네 번째 번호 추천할 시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네, 네, 네. 네, 네.
자, 1060회차 로또 번호 살짝 들고, 네, 와,
두두두두두두두. 왜 안 나오나요? 어머나 세상에나. 뭐든지 넘버원이죠.
네,
1번, 네. 1번.
네, 1번.
네.
이게 장미 번호인데 지난번에 제가 맴매를 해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10번이 어제 나왔습니다.
네. 네.
59회차에.
네, 네, 네.
60회차에는 꼭 나올 1번이니까 여러분 반자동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네.
자, 네 번째 번호 추첨해드리겠습니다. 오! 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번호야 나와라. 네.
와.
와.
12번.
네, 12번. 네, 우리 무대에 모시고 예쁘게 예쁘게 무대 번호, 로또 번호 무대에 모시면서 번호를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1번, 12번.
네. 네, 1번, 12번, 세 번째, 네 번째 번호를 우리 황금손 가수 노경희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이고 노래도 정말 대통하고 멋진 노래 불러주셨지만 정말 번호도 1번 번호를 또 추천해 주셨거든요.
네. 깔끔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노랑파랑 노랑파랑.
아우 정말 아니 제가 우리 황금손님께 여쭤볼 일이 있어요.
네, 네.
아, 만약에 로또 당첨금이 47억에 1060회차 1등 당첨 주인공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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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그 47억을 어디다 쓰실 건지 시청자분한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이거는 정말 솔직한 심정인데요.
네. <laughs>
거짓이 일도 없습니다. 정말 맹세코. 근데 로또 첫 번째는 당첨이 됐다. 로또 TV, 로또 트로트 TV를 멋지게 스튜디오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맹세합니다. 네, 최고로요.
네.
감독님, 네, 두 분께도 여러분께도 다 여기 다 해드리고 나머지는
네. 네.
제가 여태까지요 솔직한 고백인데요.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출연료도 뭐도 그런데 쓰는데 정말 제가 1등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데 매일 돈 없다고 그러면 주시고 주시고 해가지고 돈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라이브 카페에서 망해먹어, <laughs> 방송에서 망해먹어, 뭐 해서 망해먹어, 빌려줘서 또 띠껴. <laughs> 그래서 진짜 이번에는 남편께 서프라이즈 좀 하면서 여보 이렇게 내가 당첨됐는데 당신 쓸 만큼 써봐 하고 이렇게 잘난 척하고 탁 던져서 가족들이 다복하게 다 쓰기를 바랍니다.
아, 원수를 한꺼번에 갚겠다 그거죠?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야, 근데 제가 그 매니저 하시는 남편분을 제가 항상 뵀거든요.
네. 엔터테인먼트 사장님.
<laughs> 네. 네, 엔터테인먼트 유명하신 사장님이시면서 지금 충청북도 어디 어디에다가 지금 한 10,000평을 멋진 커피와 함께 아름다운 우리 가수들이 올 수 있는 곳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네.
근데 자, 우리 노경희 황금손님 멋진 1등 돼서 정말 한꺼번에 우리 원수를 갚게 기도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그 기도의 뜻을 모아서 세 번째 무대에 한번 다시 한번 모셔볼까요?
네. 네. 그래요. 당신을 잊을게요. 당신은 내게 그걸 원하죠. 할 말은 태산같이 많아도 더 이상 난 묻지 않을게요. 후회하진 않아요. 내가 좋아 선택한 사람, 차라리 혼자 울지요. 울면서 잊어버리지요. 어차피 우리 잘못된 만남 서로가 행복일 거예요. 이제는 당신을 떠날게요. 당신은 내게 그걸 원하죠. 그렇게 헤어지기 싫어서 매달리던 내가 아니에요. 후회하진 않아요. 내가 좋아 선택한 사람, 차라리 혼자 울지요. 울면서 잊어버리지요. 어차피 우리 잘못된 만남 서로가 행복일 거예요. 어차피 우리 잘못된 만남 서로가 행복일 거예요.
네, 선택.
네.
야, 노래 설운도 선배님 작사 작곡이네요.
네네, 선물 받았습니다.
네, 선물 받으신 곡.
된장찌개 한 그릇에. <laughs>
아, <laughs> 아니 우리 그 설운도 선배님이 선택을 잘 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이 노래를 누가 소화시키겠습니까?
아, 저 노래 목소리가 좋다고 선택을 받았습니다.
지금 난리 났어요. 우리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이 난리 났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선택곡을 듣고 싶어서 저한테 전화 오고 난리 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또 우리 목적은 로또 번호 추첨이에요.
네.
네, 우리 5번, 6번째 번호를 우리 멋있는 우리 번호를 황금손 님께 맡겨볼게요.
네. 노경이가 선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1060회차 다섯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25번.
와, 25번을 추천했습니다. 이번에 1059회차 25번이 2월수로 나온 번호거든요.
네. 네.
자, 이쁜 우리 로또 번호의 무대로 한번 모셔보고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번에 책임이 강한 추천 번호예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거든요.
네.
시청자님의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네, 맡겨보세요. 제가 운명을 선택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우리 한번 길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laughs> 네.
네.
1060회차 여섯 번째 번호를 노경이 황금손이 추천하겠습니다. 네.
네.
와.
28번.
네, 28번까지 추첨을 해주셨어요.
8번. 아름다운데요? 네.
야, 너무너무 이쁜 번호들이 쫙 무대에 올라와 있는데, 자, 이번에 서비스 번호를 이제 또 제가 한번 뽑아야 될 시간이 왔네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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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이대령님이 황금의 손이 돼보세요. 네, 네.
네네.
<laughs>
<laughs> 네, 이번에 보너스 번이 2번째 2등 번호, 2등 번호에 속하는 번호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이 보너스 번호가 중요한 번호예요.
네.
그래서 저도 책임이 참 큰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제가 손이 황금손이 되기에는 아직 열심히 갈고 닦아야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보너스 번호도 한번 우리 노경이 황금손님께 한번 맡겨볼까 합니다.
아, 정말요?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 아, 잘 선택하셨어요.
네네네네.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박수를 너무 많이 주시네요.
네. 오, 감사합니다.
맡긴다고 하니까. 네. 자, 우리 보너스 번호까지 우리 노경이 황금손님께서 추천하겠습니다.
오! 와, 34번.
웬일입니까? 네, 우리 59회차에 나온 번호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2월수로도 다음에는 이 7번 번호에 하나만 선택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황금손님, 오늘 너무 멋진 황금손으로 이렇게 번호를 뽑아주셨거든요.
네, 네. 네.
처음서부터 끝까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귀에 들리게끔 한번 숫자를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3번. 네. 두 번째 14번. 세 번째 1번. 네 번째 12번. 다섯 번째 25번. 여섯 번째 28번. 일곱 번째 34번. 네.
네, 34번까지 이렇게 멋진 7개 번호를 추첨해 주셨거든요. 여기에서 1060회차에 1등이 당첨되게끔 우리 한번 기를 넣어볼까요?
네.
네, 우리 노경이 황금손님께서 뽑아주신 이 1060회차 1등 번호가 추첨되게끔 우리가 기를 모아서 한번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네.
자, 1060회차에 꼭 당첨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에 로또 트로트 TV 방송 대박!
TV 방송 대박!